학원비 단순 변심은 환불 불가? 자, 알겠죠? 음, 나랑 안 맞네. 안녕하세요. 지난달에 일 년치 수강료 결제했는데요. 그만 다니려고요. 환불해주세요.
갑자기 왜요?
저랑 안 맞아서요.
그런 이유라면 환불은 곤란해요. 등록할 때도 단순 변심은 환불이 어렵다고 알려드렸고요.
제가 법을 좀 알아봤는데 단순 변심도 환불이 가능하다던데 왜 안 된다는 거죠?
저희 규정이 그래요. 네? 수강료 환불은 오 일 이내로 하고 어기면 과태료까지 내라고요? 법에서 수강료 환불을 의무적으로 하도록 정해도 되는 건가요? 이 법은 학원 운영자의 계약의 자유를 침해합니다. 학원법에서 교습비 등 반환 조항은 왜 생겼나요?
네, 학습자가 단순 변심 또는 허위 과대 광고 등으로 인해 수강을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 교습비 등을 전혀 환불받지 못하면 부당하다는 점에서 도입되었습니다. 따라서 교습비 등 반환 조항에서 수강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란 학습자 측 사유로 수강을 지속할 수 없는 모든 경우를 의미합니다.
공무원 시험이나 자격증 시험 같은 경우 연간 수강료를 내면 할인을 해주니까 환불이 어려운 거 아닌가요?
구체적인 반환 사유, 반환 금액 등이 대통령령으로 위임되어 있으므로 연간 할인 등의 사정은 대통령령을 정하면서 고려될 수 있습니다.
학원이 자체 규정을 정하고 환불 규정도 계약에 명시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미리 공지하고 합의하면 문제가 없지 않나요?
그렇게 하면 학습자에게 불리한 계약이 강요될 수 있습니다. 만약 교습비 등의 반환 여부 및 반환 금액 등을 자유롭게 정하도록 하면 학원 운영자보다 불리한 위치에 있는 학습자가 계약 해지로 인한 위험을 떠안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습비 등 반환 조항은 그 의미가 명확히 해석될 뿐만 아니라 학원 운영자의 기본권 침해를 최소화하면서 학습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있으므로 계약의 자유를 침해하지도 않습니다. 결정 주문! 학원의 설립, 운영 및 과외교습에 관한 법률 제십팔 조 제일 항 중 학원 설립, 운영자는 학습자로부터 받은 교습비 등을 반환하여야 한다 부분 제이 항 중 제일 항 가운데 학습자가 수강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에 관한 부분은 모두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.